부도가 났습니다. 내 인생엔 절대 없을 일이라 믿었는데 드라마에서나 보던 일이 내 현실이 되더군요. 창피함보다 무서운 건 나 자신이었습니다. 사무실 문을 잠그고 삼 일을 꼼짝하지 않았습니다. 밥도 잠도 사치였습니다. 왜 그랬냐고요? 제가 제 손으로 무슨 짓을 저지를까봐 겁이 났기 때문입니다. 멍하니 앉아있다 보면 자꾸만 엉뚱한 생각이 머릿속을 헤집고 다녔습니다. 저를 지키기 위해서, 아니 제 가족을 위해 저를 가두어야만 했습니다. 아니야, 참아야 돼. 내가 여기서 나가면 안 돼. 내가 무슨 실수를 할지 몰라. 정신 차려라. 정신 차려야 한다. 그렇게 칠십이 시간을 버텼을까요? 어스름한 새벽녘 창밖으로 해가 솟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그날의 해는 평소와 달랐습니다. 붉다 못해 아주 뜨거운 불덩이 같았죠. 그 빛이 제 눈 속으로 박히는데 갑자기 가슴 밑바닥에서 뜨거운 무엇인가가 왈칵 치밀어 올랐습니다. 슬픔도 노여움도 아니었습니다. 그건 살아야겠다는, 아니 살아있다는 뜨거운 외침이었습니다. 야, 이놈아, 저 해도 다시 뜨는데 너는 왜 죽어있냐? 그 소리에 정신이 번쩍 들더군요. 저는 그 길로 세수를 하고 낡은 구두를 꺼내 신었습니다. 하루 백 곳 죽어도 채우고 오겠다고 결심했습니다. 첫날은 명함이라도 줬죠. 그런데 둘째 날, 셋째 날, 어제 본 부동산 사장님을 또 보러 갈 때 그 문손잡이가 얼마나 무거웠는지 모릅니다. 여러분, 핑계가 떨어졌을 때가 진짜입니다. 줄 명함도 할 말도 없을 때, 그때 비로소 제 얼굴에 철판을 깔았습니다. 자존심이요? 그건 배고픈 내 자식들 앞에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쓰레기였습니다. 그냥 웃었습니다. 미친 사람처럼 웃으며 인사하고 또 인사했습니다. 사장님, 저 또 왔습니다. 하하. 어제랑 똑같은 놈이죠? 그냥 얼굴 도장 찍으러 왔습니다. 커피 한 잔만 얻어 마셔도 될까요? 매일 물집이 터지고 양말이 피에 젖었습니다. 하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. 백 곳 중 열 곳이 저를 알아보고 그중 한 곳에서 공사를 주더군요. 그 일 퍼센트가 저를 살렸습니다. 두 달이 지난 어느 날 밤 집에 돌아와 무심코 구두를 뒤집어 봤습니다. 뒷굽이 비스듬히 깎여서 못이 다 드러나 있더군요. 그걸 보는데 짐승처럼 울음이 터졌습니다. 돈을 벌어서가 아닙니다. 나 정말 정직하게 살았구나. 내 발이 내 삶을 증명해주는구나 싶어서 그 낡은 구두굽이 저를 위로해주는 것 같았습니다. 저는 지금 육십사 세입니다. 유튜브라는 낯선 길 앞에 서 있습니다. 조회수 하나에 일희일비하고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저는 그때 그 구두굽을 떠올립니다. 동료 여러분, 지금 막막하시죠? 그럼 그냥 걸으세요. 닳아지는 구두굽만큼 기회는 반드시 찾아옵니다. 육십사 세인 저 희망이루가 여러분과 함께 그 길을 걷겠습니다. 우리 구두굽이 다 닳을 때까지 한번 멋지게 가봅시다.
유튜브 시작하려니 막막하시죠? 저도 그랬습니다. 밤새 영상을 찾아봐도 온통 비싼 강의 들으라는 소리뿐이더군요. 그래서 제가 초보 유튜버 모임을 만들기로 했습니다. 우리 공동체의 원칙은 딱 세 가지입니다. 함께 공부합니다. 비싼 강의 대신 우리가 직접 부딪히며 배운 것을 공유합니다. 함께 채워줍니다. 내가 잘하는 건 알려주고 모르는 건 물어보며 서로의 페이스메이커가 됩니다. 함께 발전합니다. 혼자 하면 포기하지만 같이 하면 끝까지 가서 결국 수익화까지 이뤄냅니다. 돈 드는 거 없습니다. 사기꾼들한테 속을 일도 없습니다. 오직 열정과 끈기만 가지고 오십시오. 육십사 세인 저도 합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댓글로 함께 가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. 우리의 구두굽이 닳을 때까지 제가 앞장서서 뛰겠습니다.